그동안 각 부서에서 잘 배웠기 때문에 또 그 부서에서 다른 부서로 올라가는 그런 과정에서 이제 졸업을 합니다. 잘 배워서 졸업을 했기 때문에 또 올라가는 그 부서에서는 더 열심히 이제 배우기도 하고 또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목사님은 이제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예수님처럼 성장하세요, 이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아름답게 잘 성장해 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십 절 상반절을 한번 보실까요? 거기를 보시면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관한 말씀이죠. 예수님은 그냥 어른으로 하늘에서 뚝 떨어져 내려온 것이 아니고 마리아의 몸에서 어린아이로 태어나서 점점 점점 자라면서 건강해졌죠. 키도 많이 자랐고 건강한 육체를 가지신 분으로 오늘 성경 말씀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졸업하는 학생들을 비롯해서 오늘 함께하는 우리 어린이들은 예수님처럼 건강하게 잘 자랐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먼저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건강하게 잘 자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아무렇게나 살면 될까? 그건 아니잖아요. 건강하게 잘 살려면 또 우리가 먹는 것도 잘 먹고 운동도 열심히 잘 하고 잠도 잘 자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지금 세상이 이제 게임에 빠지는 세상이라서 먹는 것도 잘 안 먹고, 야, 밥 먹으라 해도 들은 채 만채 하고 게임에만 빠져 있고 공부도 안 하고 잠자는 것도 게임에 빠지면 잠도 잘 못 자잖아요. 그러면 밥맛도 없죠. 건강할 수가 없잖아요. 또 밥 먹을 때도 엄마가 해주는 밥 맛있게 잘 먹으면 좋은데, 엄마 오늘은 왜 이리 반찬이 없어? 왜 내가 맛있는 것은 안 해줘? 이러면서 나 싫어 안 먹어 이거. 이런다면 또 어떻게 될까요? 엄마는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사랑으로 정성껏 준비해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김치를 줘도 엄마 고마워요 감사해요 먹고, 내일은 멸치를 줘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나 멸치 안 먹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생각해 봤어요. 예수님은 어렸을 때 건강하게 잘 자랐다고 하는데 어떻게 건강하게 잘 자랐을까? 아, 마리아 엄마가 정성껏 사랑으로 준비해주는 음식 잘 먹었을 거다.
그죠? 그리고 또 자기에게 주어진 일도 열심히 했을 거다. 잘 배웠을 거다. 그러면 어때요? 저녁에 잘 자기도 잠도 잘 잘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성경은 예수님께서 강하여 갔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라기도 잘 자랐지만은 건강해졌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졸업하는 학생들을 비롯해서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어린이들이 예수님처럼 건강하게 잘 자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건강이 복이지요. 아무리 많은 것이 있고 좋은 것이 있어도 건강하지 못하면 어때요? 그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린이들은 예수님처럼 건강하게 잘 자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것이 이제 먼저 드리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 오십이 절 상반절을 한번 보십시다. 거기를 보시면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앞에서는 예수님이 건강하게 잘 자라갔습니다. 키도 잘 컸겠죠. 그런데 이제 이 오십이 절 상반절 말씀에서 보면은 거기에 한 가지 더 말씀을 더합니다. 키만 자라는 것이 아니고 무엇도 자랐다고요? 지혜도 자라갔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지혜가 자랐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인격적으로 점점 잘 성숙해 갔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졸업하는 여러분들을 비롯해서 함께 모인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은 예수님처럼 지혜가 점점 자라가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목사님 비결을 가르쳐 줘야죠. 가르쳐 드릴게요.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말씀 봅시다. 거기를 보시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 내가 좀 더 지혜로워야 되겠다 하는 사람들, 학생들이, 우리 졸업생들이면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그 기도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시겠다고 지금 약속을 해 주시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약속 믿습니까? 하나님 약속은 믿어야 됩니다. 시험을 한번 해봐야 되겠네. 우리 오늘 어린이들이 여기 여럿이 같이 우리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에게 목사님이 오 파운드를 드릴게요. 자, 오늘 받을 사람 한번 나와보세요. 안 나와요? 아무도 없어요? 세 번 셀 때까지. 아, 이야, 우리 형주. 자, 오 파운드. 자, 자, 아니, 시험한다고 약속한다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안 나와요? 우리 형주 잘했어요. 아, 우리 박수 한 번 더 합시다. 예, 우리 형주. 그래서 나는 형주가 참 좋아요. 우리 형주도요, 목사님 저 참 좋아요 그러더라고요. 아, 저도 형주가 참 좋아요. 예. 그런데 약속을 믿어야 돼요. 목사님도 인간이라서 때로는 약속을 못 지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인간이 아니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약속은 진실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키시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뭐라고 약속해 주세요? 너희에게 지혜가 부족하거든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하잖아요. 우리 졸업하는 학생들, 그리고 오늘 함께 예배하는 우리 학생들, 어린이들은 더 지혜로워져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지혜로울 수 있는 첫째 비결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사십 절 중반절 한번 보십시다. 거기를 보시면 또 예수님께서는 어떻다고요? 지혜가 충만하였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 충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충만. 충만이 뭘까요? 제가 그래서 이것을 또 준비했어요. 아까 우리 선민이가 목사님 그거 왜 준비해요 하는데 내가 보여줄게 했어요. 자, 여기 컵이 있죠? 물이 가득 차 있어요? 안, 안 찼어요? 가득 안 찼죠? 이게 충만일까요? 아니죠. 그러면은 물을 좀 더 부어볼게요. 자, 많이 찼죠? 충만일까요? 충만 아니죠? 그러면 또 부어볼게요. 찼어요? 안 찼어요? 이제는 넘쳐 흐르죠? 이게 뭡니까? 이게 충만이에요. 이게 충만이 이게 예수님은 지혜가 충만했다는 것은 예수님 지혜가 막 넘쳐나는 거예요. 우리 학생들, 졸업생들, 어린이 여러분들, 지혜가 충만하기 바랍니까? 아, 나는 이 정도면 돼. 이게 아니고 막 충만이 넘쳐나는 거예요. 지혜가 넘쳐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점점 더 지혜로워져 갖고 그리고는 지혜가 충만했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지혜가 충만했을까? 자, 거기 또 답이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사십 절 하반절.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이게 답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 누리며 지혜로운 사람은 더 지혜가 쌓여서 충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졸업하는 학생들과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막 누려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어떻게 누리는가 잘 아시죠? 많이 있어요. 성경에서는 가르치고 있어요. 사모해라, 말씀을 묵상해라, 기도해라. 그죠? 뭐 여러 가지로 너무 많이 있잖아요. 하나님 은혜 누리는 것은. 그리고 그분 앞에 굴복해라, 겸손해라. 그런 삶을 우리가 그런 자세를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 정말 그런 삶을 살아내신 거예요. 그래서 지혜가 점점 더해가면서 지혜가 충만해져 간 거예요. 자, 그러면 지혜가 충만한 예수님은 이제 어떻게 지냈을까? 조금 이제 그것을 말씀드리기 위하여 자, 제가 스토리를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지혜롭지 못하면요, 실수 많이 하죠. 손해 많이 보죠. 반드시 지혜로워져야 돼요. 꼭 지혜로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키도 자랐죠? 지혜가 자랐죠? 지혜가 충만하신 예수님이 자, 열두 살 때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를 보십시다. 사십이 절 보십니다. 보시면 열두 살 되었을 때에 부모님과 함께 어디로 갔다고요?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고 말씀을 합니다. 물론 사십일 절 보실까요? 거기를 보시면 예수님의 부모님들은 매년 유월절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셨습니다. 물론 그때 예수님도 같이 따라갔겠죠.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열두 살 되었을 때에 부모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갔다라는 것을 지금 이 사십이 절에서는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그 전에도 갔을 텐데. 그 이유는 이랬습니다. 유대인들의 전통을 보면 유대인들이 열세 살이 되면 언약의 아들이 됩니다. 다른 말로 바꾸면 이제 너는 어른이야. 이 어른 대접을 받게 된다고요. 다 커서 열세 살이 되면. 그런데 열세 살이 되면 무조건 어, 나는 이제 어른이 돼서 이러는 것이 아니에요. 그 전에 미리 가서 교육을 받아야 돼요.
일 년 내지 이 년 전에, 그러니까 열한 살 아니면 열두 살쯤 되었을 때에 언약의 아들, 몇 살 때 된다고요? 열세 살 때 언약의 아들이 되기 때문에 언약의 아들이 되기 위해서 절기 때에 올라가서 어떻게 내가 절기를 지켜야 하는 것도 구체적으로 배우고 듣고 보고 해서 예비 학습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평소에도 올라가셨지만 그 학습 안 받았어요, 아직. 그렇기 때문에 이제 예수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예루살렘에 부모님과 함께 올라가서 그 예비 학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학습을 받고 열세 살 때 언약의 아들이 되면 그때부터는 자기 스스로 율법을 지켜야 돼요. 자기 스스로 모든 것을 행하고 그리고는 자기가 책임을 져야 돼요. 그 전까지는 부모가 책임을 지어주었지만 이제 언약의 아들이 되면 스스로 어른이 되었기 때문에 모든 것을 자기가 책임을 지고 이제는 모든 것들을 자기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대로 삶을 살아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이제 어머니를 따라서 아버지를 따라서 예루살렘에 올라가게 된 것입니다. 그 사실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줄까요? 오늘 학생들 성장해 가면서 예수님처럼 성전에 올라가서 예배도 드리고 듣고 보고 배우면서 이제는 엄마 아빠 의지하지 않고 내 스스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성장해 가라는 거예요. 그래야 되잖아요. 자, 영원아 오늘 주일이니까 교회 가야지, 이게 아니고 엄마 오늘 교회 가야죠. 형원이가 먼저 이야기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아, 정우 그렇죠. 그죠? 아, 이제 누구에게 이끌리지 않고 스스로 이제 올라가서 스스로 예배하는 거예요. 그런 준비를 예수님께서는 성장해 가면서 하셨던 거예요. 우리 어린이들은 그렇게 성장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성도들도 기뻐하겠고 우리 하나님도 기뻐하시겠어요. 그렇게 성장해 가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그런 교육을 받기 위해서 올라가셨잖아요. 올라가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절기도 지키고 어떻게 하는가 보고 듣고 배우고 나서 마음에 어떤 마음이 딱 생겼느냐면, 아, 내 성전에서 더 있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우리 어린이들도 어때요? 예배 마치고 엄마 빨리 집에 가, 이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내가 좀 더 하나님의 성전에 있어 볼까? 아, 그러면 우리 재밌게 놀자, 이것도 아니고, 아, 목사님, 전도사님, 오늘 이 말씀 들었는데요. 이 말씀 조금 더 설명해 주세요. 어, 이러면 얼마나 좋아.
예수님은 그러기 위해서 있었단 말이에요. 볼까요? 말씀을 한번 보십시다. 자, 예수님은 어쨌든 예루살렘 성전에 더 머물기를 원했어요. 그런데 부모님들은 그것을 몰랐어. 자, 사십삼 절 하반절 보실까요? 거기 보면은 예수님의 부모님들은 예수님이 성전에 더 머무고 싶으신 그런 마음이 있는 줄도 모르고 어때요? 그냥 사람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사십사 절 상반절 말씀에서 보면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였더라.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은요, 당시 유대인들이 절기를 지킬 때 상황을 우리가 좀 이해를 해봐야 됩니다. 자, 보통 절기는 한 일주일 정도 지키잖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요. 많이 모이면 수십만 명에서 거의 백만 명까지 모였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예루살렘으로 몰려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여기 계시는 분 중에서 캠브리지에서 가이 폭스 데이 때에 가본 사람들 있죠. 우리 어린이들 가이 폭스 봤어요? 형은이 봤을 텐데 가이 폭스 불꽃 팡팡 띄운 게 하는 거 있잖아요. 그죠? 저기에. 그죠? 가이 폭스 데이에는 어때요? 차들도 못 다니게 막잖아요. 그죠? 그리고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오잖아요. 이 조그마한 캠브리지에도 그런 이제 행사가 있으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그죠? 이렇게 복잡한데 예루살렘 유월절 절기 지킬 때는 캠브리지에 모이는 사람들보다 수십 배, 수백 배로 모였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겠어요. 그러니까 조그만 한눈 팔면 어린이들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럴 수 있죠. 이전에 이런 일이 있었어요. 목사님이 캠브리지를 가이드를 하는데 우리 열림교회 식구들하고 가이드를 해요. 그런데 지금 이제 미국으로 가신 엄성욱 집사님이라고 여기 아시는 분들 계시죠? 송병미 집사님 네 분. 엄성욱 집사님이 준수를 데리고 같이 왔어요. 엄성욱, 저, 송병미 집사님 못 오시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한참 이제 캠브리지를 돌아보는데 이제 옆에 우리 같이 계시던 동행들이 준수를 막 이렇게 케어해주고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준수 아빠는 아, 우리 이제 같이 동행하는 사람들이 준수를 좀 케어해주고 하니까 내가 좀 신경을 냈어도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졌던가 봐요. 그래가지고 막 돌고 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준수가 사라져 버렸어. 우리 김희성 집사님 생각나서 울으시는데, 예. 그래가지고 큰 탈 났어요. 엄성욱 집사님이 송범 집사님 이야기하니까 뭐하고 있었냐고 빨리 애기 찾으라고. <laughs> 그래가지고요, 한 시간 만에 찾았어요. 이 좁은 캠브리지에서요, 한 시간 만에 찾았다고요.
그런데 예루살렘에는 수십만 명이 모여들었으니까 얼마나 복잡했겠어요. 그러니까 그냥 그 틈에 예수님의 부모님들은 예수님을 잘 챙기지 않고 그냥 집으로 돌아가고 있었어요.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 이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제 오니까 대충 아는 사람들, 이웃 사람들끼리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같이 모여가지고 서로 이렇게 케어해주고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제 돌아올 적에는 대충 챙겨가지고 엄마하고 어린아이들은 앞서가고 또 남자들하고 좀 큰 사람들은 뒤에서 따라오고 이랬어요. 서로 같이 못 가고 이렇게 했어요. 여자들 앞에서 남자들 뒤에서 이렇게 길을 이제 행진을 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마리아와 요셉도 또 떨어져서 갔을 수 있죠. 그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참 가고 저녁이 됐습니다. 가면서 하루 만에 다 못 오잖아요. 중간에서 잠을 자야 되잖아요. 그러면 또 동네 사람들끼리 같이 모여서 잠을 잔답니다. 그래서 딱 이제 잠을 자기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찾아보는 거죠. 찾아보니까 사십사 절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 보니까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았으나, 그죠? 아는 사람들끼리 이제 밤에 잠을 자기 위해서 이제 같이 모이고 이러다가 어, 어, 있어요. 아무개 씨 있어요. 어, 오셨어요. 오셨어요. 어, 어, 그런데 왜, 왜 예수는 없지? 이리 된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요셉과 마리아는 어떻게 됐습니까? 큰 탈 났잖아요, 이제 정말. 그래서 다시 찾아 나섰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디까지 갑니까? 예루살렘까지 가는 거예요. 자, 가면서 어떻게 했는가 보십시다. 사십오 절 말씀. 거기 보면은 찾으면서 올라갔다 이랬습니다. 영어로 보면은 더 정확하죠. 사람들을 만나는 사람마다 물으면서 이런 애 보셨어요? 이런 옷 입었고요. 머리는 어떻게 했고요? 그런 애 보셨어요? 나이는 열두 살쯤 됐어요. 이러면서 막 사람들이 물어서 찾아갔겠죠. 그런데 못 찾았잖아요. 어디까지 갔어요? 예루살렘까지 올라가야만 됐습니다. 자, 그렇게 하다가 이제 예루살렘에 딱 가보니까 사십육 절 어때요? 사흘 되던 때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와, 하루 예수님 잃었다가 삼 일 후에 찾았어요. 손해 엄청 봤죠. 손해 엄청 봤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뭐가 중요하면은 예수님께서 성전에 계셨는데 무엇을 하고 계셨느냐는 거예요. 예수님이 매화처럼 어, 엄마 어디 갔지? 아빠 어디 갔지? 옛날에 신우하고 같이 갔는데 이삭이라는 친구하고 같이 갔는데요. 잊어먹었어요, 우리. 저, 저기 스코틀랜드 에딘버러 성에서. 신우는 좀 컸다고 그래도 야, 우리 여기서 기다리면 된다 하고 이삭이는 좀 작다고 막 어쩔 줄 몰라가지고 야, 여기 있으면 꼭 만날 수 있어 그래가지고 가만히 있더라고요. 원래 잊어먹으면 원위치에 있어. 그것을 머리에다 딱 생각하고 있었던가 봐요. 그런 측면에서 저 아들이지만 똑똑해요. <laughs> <laughs> 예. 자, 근데 예수님은 미아처럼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 언제 엄마 만날까 걱정하면서 있었던 것이 아니에요. 사십육 절 하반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 그가 선생들 중에 앉아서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와, 놀랍잖아요, 그죠? 여기 선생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루살렘에서 율법을 가르치는 당대 최고의 학자들이잖아요. 그 학자들하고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묻기도 하고 듣기도 하고 discussion을 하고 디베이트를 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놀랍잖아요. 정말 이런 놀라운 일이 그러면 어떻게 있게 된 것입니까? 우리 앞에서 생각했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키도 자랐죠. 지혜도 자랐죠. 그리고 어떻게 했다고요? 지혜가 충만하였더라. 그러니까 그 당시에 석학들 별 열두 살밖에 안 됐지만은 정우 지금 몇 살이죠? 열한 살이에요. 정우보다 조금 더 커요. 저런 사람이 캠브리지 대학 교수 능가하는 사람들하고 막 질문도 하고 대답도 하고, 정우는 조금 어렵겠죠, 그죠? <laughs> 예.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런 도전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렇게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가능한 이유는 지혜가 점점 자라가서 지혜가 충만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십칠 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를 보시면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겼더라. 당연한 것 아닙니까? 아니, 저 꼬마가 어떻게 저 놀라운 학자와 교수님들과 막힘없이 대화를 할까? 질문을 하고 주고받고 토론을 하고 할까? 놀랍잖아요, 그죠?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런 사실을 제가 깊이 묵상하면서 오늘 졸업하는 졸업생 여러분들이 이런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졸업생들 대답 아무도 아멘 안 하는 것 같아. 다시 우리 졸업생들 예수님처럼 비록 나이는 어리지만은 정말 지혜가 충만해져서 누구를 만나도 이야기할 수 있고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정말 그렇게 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가르쳐 줄 때도 어, 잘한다 칭찬하고 뭐 질문하면 대답하면 그런 뭐라고 이야기하죠? 똑소리 난다. 똑소리 난다. 예. 우리 열림교회 똑소리 나는 우리 학생들이 참 많아요. 그죠? 예. 정말 예수님은 똑소리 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우리 오늘 졸업생들, 우리 학생들 성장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하나만 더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육체적으로도 건강하죠. 키도 많이 자랐죠. 지혜가 충만하죠. 똑소리 나는 삶을 살죠. 그런 예수님이 오십일 절 상반절 말씀에 보면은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무슨 말씀입니까? 나는 잘나서 나는 똑똑해. 나는 똑소리나. 그런 예수님이었지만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부모님을 순종하면서 잘 섬겼다는 것입니다. 이거 중요하죠? 이거 중요해요. 그래서 예수님의 어린 시절에 대해서 성경이 결론 내리기를 오십이 절 하반절 보십시다. 거기를 보시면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당연하죠. 당연하죠. 잘 자라고 있지요. 지혜가 충만하지요. 똑소리 나죠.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배우고 이제는 내가 정말 어른답게 살아야 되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부모님께도 순종하면서 살죠. 뭐가 더 바랄 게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사람 앞에서 더욱 사랑을 받는 그런 분이 되신 겁니다. 우리 졸업하는 학생들, 우리 어린이들 이렇게 성장해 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 쟤는 키는 큰데 좀 이상해. 좀 못됐어. 쟤는 공부는 잘하는 것 같은데 좀 못됐어. 쟤는 신앙생활은 잘하는 것 같은데 예배는 잘 드리는 것 같은데 왜 저렇게 못됐어? 아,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안 되잖아요. 부모님에게 순종하지 않을 때 이런 이야기 들을 수 있다고요. 그죠? 부모님께도 순종해야 되는 거예요. 공부만 잘하고 키만 크고 예배만 잘 드린다고 하나님 기뻐하지 않아요. 부모 말씀 잘 들어야 돼요.
부모 말씀 잘 들어야 복을 받는 거죠. 자, 성경 말씀 하나 더 가르쳐 드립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 볼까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부모님께 순종하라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하는 말씀 삼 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 복. 그죠? 그래서 결론 내리는 것은 여러분들 예수님처럼 성장해 가세요. 키도 잘 자라고 건강하세요. 그 다음에 지혜로 지혜로 충만해 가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하면서 배울 것 잘 배우고 아름답게 신앙생활하는 분들로 성장해 가세요. 그리고 부모님께도 순종하세요. 그러면 먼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사랑받을 겁니다. 다음으로 복받을 거예요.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얼마나 좋은 복입니까? 오늘 졸업하는 졸업생들, 우리 어린이들, 그리고 함께한 모든 여러분들에게 이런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졸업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님처럼 성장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같이 나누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성장해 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육신도 지혜도 영적으로도 성숙하고, 그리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잘 예배하게 하시고 부모님께도 순종 잘하는, 그래서 정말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받으며 또 이 땅에서 잘 되고 땅에서 복을 누리고 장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